자, 실수 fx에 대해서 모든 실수 fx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래. 이때 f11의 값을 구하래.
뭔 소리야 이게.
연속이라고.
그래.
연속하면 떠오르는 게 있어야지. 뭐 떠올라야 돼? X가 a에서 연속이다라고 한다면 limit x가 뭘로 갈 때? A로 갈 때 fx와 fa가 어때야 돼? 같아야 되지. 연속이면 이것만 알면 끝이야. 알았어?
그래.
그래서 뭘 조사하면 될까?
그러게. 2.
<clears throat> X가 2로 갈 때 f2는 뭐지?
F2는 4 플러스 2a 플러스 b.
정답. limit x가 2 마이너스로 갈 때 fx는 당연히 2보다 작은 거니까 여기서 따지는 거지. 얼마?
0.
이 두 놈이 어때야 돼?
같아.
같아야 돼. 우극한은 뭘로 가야 되지? limit x가 2 플러스로 갈 때. 우극한이 얘지. 우극한은 뭐 어차피 얘야. 다항함수니까. 그렇지? 또 이렇게 하나 나오고. 그 다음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야 돼. Fx하고 fx하고 fx 플러스 4하고 같다. 예를 들어서 f1을 집어넣어주면 f1은 f
5.
5랑 같다. 뭐 이런 얘기거든. f1.2는 f 5.2랑 같다. 뭐 이런 얘기거든. f3이면
7.
이런 걸 같다는 얘기야. 뭐 그림을 살짝 그려주자면은 만약에 1일 때의 함수값이 얘라면은 5일 때의 함수값도 얘라는 얘기야. 2일 때의 함수값이 얘라면은 6일 때의 함수값이 얘라는 얘기고 4를 간격으로 모양이 똑같다는 얘기지.
하.
3일 때의 함수값이 3일 때의 함수값이 이놈이라면 7일 때의 함수값이 이놈이라는 얘기고, 만약에 4일 때의 함수값이 이놈이라면은 8일 때의 함수값도 이놈이라는 얘기지. 뭔 얘기인지 알겠어?
응.
모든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아니 그래프를 예상을 하는 건데 이건 fx의 그래프를 그린 게 아니고 그냥 이거 얘 그린 거 아니야? 지금 엉뚱한 얘기하는 거야.
응.
엉뚱한 얘기, 다른 얘기하는 거야.
응.
이것에 관련된 설명이라고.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그냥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켜주면 된다 그랬잖아. 이런 식으로. 그럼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라. 그래프의 개략적인 형태가 그려지는 거라고.
응.
그럼 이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는 그 함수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반복되듯이 그려질 거 아니야.
반복이 된다는 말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응.
반복적인 형태가 나온단 말이야. 이 같은 그림이 계속 반복해서 나온단 말이야. 매수 간격으로 1때부터 5까지, 5일 때부터 6, 7, 8, 9일 때까지. 왜? 더하기 4항이 같으니까. 그러니까 1일 때하고 5일 때 같고 5일 때하고 9일 때가 같고 그런 거지. F5하고 F9가 같을 테니까.
응.
4를 간격으로 똑같은 그림이 나온다는 거지. 이 똑같은 간격, 이 간격을 우린 뭐라고 하냐면 주기라고 해, 주기. 그러니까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 함수를 주기 함수라고 그래, 주기.
그래.
주기. 주기가 4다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 이 fx가 이 문제에서 이 fx가 이걸 만족한다는 거야. 이걸 만족한다는 거라고. 그러니까 굳이 그래프를 그릴 필요는 없지만 그래프를 잠깐 그려보자면, 그래프를 그리자면 0에서부터 2까지, 0에서부터 2까지는 기울기가 2고 y절편이 마이너스니까 이런 식으로 그린단 말이야. 여기 원점이고 여기가 2야, 여기 2.
응.
이렇게 그려지겠고, 이차함수인데 2에서부터 4까지 그려져야 되는데 이게 4를 간격으로 똑같잖아. 그럼 0에서부터 2까지가 얘면 4에서부터 6까지도 얘란 말이야.
응.
근데 연속이라잖아. 그럼 이 2차 함수가 2에서부터 4까지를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을 시켜주든, 뭐 이런 식으로 연결시켜주든, 이런 식으로 연결시켜주든, 이런 식으로 연결시켜주든 다 붙어있다는 얘기지. 그래프가. 이해가 돼? 무슨 얘기지?
응.
어? 그러면은 이 2차 함수에서 지금 우리 뭐 했지 아까? 2일 때의 함수값이 2일 때 함수값이 얼마다? 0이다. 그래서 AB의 관계식이 하나 나온단 말이야. 2a 플러스 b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이런 관계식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 문제는 얘야, 얘. 4일 때. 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을 했으니까 4일 때 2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든 이렇게 그려지든 뭐 어떤 식으로 그려지든 간에 4의 우극한이, 4의 우극한이
마이너스 4.
예. 이 점의 y좌표랑 어때야 돼? 같아야 되지. 이 점 y좌표는 마이너스 4가 된다는 얘기지.
4.
어?
응.
그래서 4의 우극한은 어디서 따져? 여기서 따지는 거지 뭐.
응.
얘 4의 좌극한이라고 해야 되고, 역시 4의 극한값이. 그 4의 극한값은 16. 다음 꼴이니까 그냥 쳐 넣으면 되는 거지. 16 플러스 4a 플러스 b는 뭐가 돼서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넘어가 넣으면 연립해서 a값 b값 구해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4.
오.
주기함수 까먹지 마라. 계속 나와.
응.
4a 플러스 b는 얼마야? 마이너스 20인가? 빼.
응.
마이너스 2는 16, a는 마이너스 8?
왜?
아니구나. A는 마이너스 8. 그럼 B는 뭘 구하는 건데? F11 구하는 거야? A가 마이너스 8이면 B는 12? 그럼 fx는 fx니까 A가 마이너스 8이니까 이건 x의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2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 그지?
응.
맞아? 맞는 것 같아.
응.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래? F11 구하래? 그럼 F11은 어디서 구해야 하는 거지? 여기서 F11을 구해야 될까? 여기서 F11을 구해야 될까? 따져보는 거지. 쭉 가다 보면 10이 나올 거 아니야, 11. 그치?
응.
11이 어디 있겠냐고. 결국은 4의 배수의 생각을 하는 게 4의 배수. 주기가 4니까 4의 배수 생각하는 거지. 이게 8이고 이게 10일 거 아니야.
이렇게.
이쪽에 있겠네, 이쪽에. 2차식에서 따져야지, 2차식. 여긴 직선이니까 2차식. 여기서 따져야 된다고, F11은. 11을 집어넣어서, 뭐야, 숫자 왜 이래? 121 마이너스 88 플러스 12. 뭐 이렇게 해야겠지. 계산해야겠지? 마이너스 76 계산하면? 몰라, 씨. 안 해. 어디냐?
안 했나 보네, 녹화.
그럼 넌 돈을 못 받는 거지. 녹화 안 했잖아.
왜?
안 했잖아.
아빠가 안 했잖아.
뭐?
다시 해. 어, 녹화 중이네.